태희야, 다쳐서 못 걸어? 얘는 왜 이렇게 귀여운가?
귀여운 거 알지?
<laughs> 응. 못 걸고 있어, 아파서. 넘어져서. 그렇게 걸어야 돼? 빨리 가봐. 빨리 가봐, 태희.
왜요?
어떻게 걸어야 돼? 아파서.
왜?
날아다닌다.
야, 이래서 내가 그 살라고 자기야. 어? 중고로 한 1, 20면 사. 자기야.
할머니 지금 다리 다쳐서 못 걸어. 넘어졌어.
태연아, 형아가 네 건 가져갈게. 포드.
<laughs>
자기야, 1, 20면 사는데. 일로 와, 타. 어? 일로 와, 태연아, 타 이게. 안 타?
응.
자, 앞에 타.
잘 걸어 갑자기.
두 발로 딱 서.
오빠 혼자 잘 뛰다가 갑자기 또 삐걱거리고 그래.
자, 팔 이발 좀 앞으로.
오빠 못 걸어, 못 걸어, 못 걸어 태희.
됐어? 나 됐어?
<laughs>
그래, 그거 콩 나오지. 이거는 뭐 나오나 보자. 한번 볼까요?
이거 뭔 나무야, 저거니?
봐봐. 어?
근데
뭔 나무야, 나무가?
엄마, 근데 딱딱 한번
나무가 있는 게.
이런 거?
보겠어.
아, 나무, 요, 이 나무.
안 돼. 엄마, 안 돼. 딱 한번 볼 수 있다고. 와봐. 근데 딱딱 하나만.
여봐, 여 쌀 나왔네, 쌀.
할머니가 쌀, 쌀, 쌀.
여봐요, 쌀. 태야.
태희 할머니가 쌀 보여준대.
여봐요, 쌀, 쌀. 쌀 나왔지?
아까 엄마.
이 속에서.
어머니, 이런 콩은 뭐 되는 다 콩이 그거는. 콩이, 콩.
엄마 어째? 막상 왔는데 생각보다는.
주방이 마음에 드네.
넓어서?
내 거 따뜻해갖고.
그전에는 그니까 엄마 오면은 뭐지? 이래버려.
엄마 잠깐만.
왜요?
방 그 안에는 개떡 같으네.
그러니까 이렇게 할 줄 알았으면은 새로 다시 처음에.